안녕 여러분. 저희는 오늘 안탈리아에 가는 날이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돌들이 있는데 이 돌들이 이제 아마 마지막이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안탈리아까지는 버스로 여섯 시간 반이 걸려가지고 낮에는 쇼핑 같은 거 몇 군데 하고 안탈리아 가서 자유시간을 저녁에 가질 것 같아요. 오히려 좋아. 짠! 방금 휴게소에서 이 녀석들을 샀어요. 터키가 이런 과일 소다가 되게 잘 돼 있대요. 이건 바클라바 맛 초콜릿, 이거는 카라멜 크로크, 크로칸. 그래서 저는 먹겠습니다. 초콜릿이에요, 초콜릿. 바클라바 맛 초콜릿인 것 같아요. 네슬레 초콜릿. 음, 음, 그냥 초콜릿 아니야?
음.
생각보다 특별한 맛은 아니고 무난한 초콜릿 맛인데 포장이 예쁘니까 이걸 사갈게요. 그리고 다음은 카라멜 크로칸. 네슬레. 이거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 이게 더 알찬 것 같다. 뭐, 뭐. 몇 센치일까?
하나밖에 안 먹어.
휴게소에 왔어요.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안탈리아에 왔습니다. 지금 다섯 시 몇 분인 것 같고 진짜 여섯 시간 넘게 걸렸어요. 여기 지중해 딱 내리니까 진짜 햇빛 정말 센데 너무 예쁘고 바다가 예술.
To the music. Voice.
My man. Music.
Record. My boo. Cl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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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ub. Something about. Once again.
여러분, 어, 너무 피폐하네. <clears throat> 여기 안탈리아에 다들 요트를 타러 가고 저는 자유시간이라서 이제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가고 싶은 카페가 있어서 거기를 걸어가는데 너무 더운데 예쁜데 더운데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가다가 에너지 어쩌고 해서 석류 주스를 샀어요. 근데 이게 보틀이 진짜 시원해서 너무 좋아. 아, 갑자기 진짜 에너지가 차는 기분이에요. 땀 봐, 땀. 어.
짠! 여기 터키 티랑 썰어먹는 아이스크림이랑 바클라바 두 조각을 시켰어요. 식빵이
음.
안 잘려. 완전 쫀쫀해요.
Maybe this is kaymak.
대박이다.
Yeah, this is kaymak, I think.
이게 우리가 상상하던 카이막의 맛이라는 의견이 있는데 대동의합니다. 대동의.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저는 이 집에 또 올 의향이 있어요. 벌써. 이렇게 바클라바도 있습니다. 맛이 아마 다를 거야, 두 개가.
Really?
어, 맛있는데 너무 달다. 엄청 단 꿀빵 느낌인데 그냥? 오늘 먹었으니까 다시는 안 먹어야겠어요. 네, 전반적으로 터키 음식은 짜고 달아요. 이거 너무 마시고 싶은데 너무 뜨거워. 겨우바지 지금 먹는. 아, 여기 한참 돌아다니다가 해안가에 예쁜 시, 식당에 앉았거든요. 근데 마시기만 해도 된다고 해서 여기 앉았고 저는 모히또를 시켰습니다. 모히또 한 잔에 이만 원.
겨울인 줄 알았어.
어! 맛있어요. <laughs> 근데 난 더 이상 맥주를 마시고 싶지 않아.
왜?
어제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다친다. 한참을 기다린 후에 모히또가 나왔습니다. 마셔볼게. 맛없는데? 어, 술이 많이 들어갔어. 달지 않아. 먹어봐.
배송.
와, 예술이다 근데. 엄청 화려하네 밤에 보니까.